이렇게 발가락 움직이는 거 다 보이시죠? <laughs> 보고 계시죠? 토삭스 코리아.
Binggraefit.
안녕하세요. Binggraefit의 빙그레 쌤입니다. 오늘은 운동에 도움이 될 만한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요즘에 필라테스 많이 하시죠? 필라테스 센터들 가보면 왜 강사님들도 양말 같은 거 신고 있고 디피되어 있는 양말들도 막 있잖아요. 이렇게 보다 보면 고민이 되기 시작하죠. 어, 나도 사야 되나? 저 양말 신으면 나도 필라테스 좀 더 잘할 수 있나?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토삭스 리뷰!
Binggraefit.
제가 오늘 이렇게 제 토삭스들을 <laughs> 가지고 와봤는데요. 가져온 제 토삭스 개수를 세어보니까 이것만 총 스무 개고, 그리고 제가 발에 신고 있어서 총 스물한 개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이 토삭스의 브랜드는 말 그대로 이름이 토삭스예요. 그래서 토삭스 코리아라고 검색해보면 이렇게 많은 토삭스들을 보실 수 있고, 저는 예쁜 거, 귀여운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너무 귀엽고 예쁜 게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나와서 매번 안 살 수 없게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사실은 좀 비싸요. 이만 원, 삼만 원 사이에서 거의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운동은 장비빨이니까 제가 가지고 온 토삭스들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삭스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신으면 발가락이 다 보이게끔 나오는 디자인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발등이 보이면서 밴드로 되어 있는 디자인도 있고, 이거는 디즈니 그때 한번 콜라보해서 나왔던 디자인인데 발등이 다 덮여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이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발등이 뚫려 있고 안 뚫려 있고는 이것도 사실 개인의 선택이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발가락이 뚫려 있는 경우에는 여름에 페디큐어를 예쁘게 하고 그런 다음에 이걸 신으면 정말 예뻐요. <laughs> 발등 같은 경우도 여름에 보면 확실히 발등이 다 덮여져 있는 제품들을 보면 약간 갑갑해 보이는 느낌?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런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귀엽고 심지어 화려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반짝반짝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거 이제 신으면 다들 물어보세요. 많이 떨어지지 않냐. 근데 많이 붙어 있어서 떨어져도 사람들은 잘 몰라요. 나만 알지. 그 다음에 보시면 이번에는 이렇게 발등이 덮여져 있고 발가락이 이렇게 다 덮여져 있는 디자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양말을 신는 느낌이라서 정말 보온력이 되게 뛰어나요. 그래서 겨울에는 발등이 뚫려 있는 걸 신으면 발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센터에 항상 저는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발등이 다 덮여져 있는 디자인을 신습니다. 이렇게 토삭스를 보시면 발가락들이 다 하나하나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발가락 하나하나의 기능을 조금 더 잘 쓰면서 잘 인지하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저씨 양말 같아가지고 약간 조금 그랬고, 그리고 색깔도 되게 과감한 시도를 하지 못했어요. 옛날 같으면 이런 색깔 절대 못 신었을 거예요. 이제는 뭐 익숙해지다 보니까 과감한 색깔들도 너무 예쁘고 발가락 양말도 너무 예뻐 보이고, 그래서 저는 많이 이렇게 구비해두고 여러 가지를 신습니다. <laughs> 심지어 여기에는 귀엽게 미키 발판이에요. 이렇게 토삭스 제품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다 붙어 있어서 운동하실 때도 밀리지 않고 조금 더 잘 잡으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키도 있고요. 요건 귀가 하나 떨어졌어요. 아쉽지만 요거 그 운동뚱에서 <laughs> 티엠아이인가요? 민경장군님께서 신었던 그 양말 있죠? 저도 너무 귀여워서 이거 하나 샀고, 그리고 이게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게 엄청 반짝이거든요. 그러니까 화려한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신으면 진짜 예뻐요. 사실 이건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약간 해져가지고 그런데 제가 너무너무 다시 사고 싶은 제품인데 살 수가 없어요. 토삭스 코리아는 예쁜 디자인이 한번 나오면 품절이 금방 돼요. 그래서 그때 안 사면 못 살지도 몰라요. 시즌이 끝나면 절대 다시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번 더 내주시면 보고 계시죠? 토삭스 코리아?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양말도 보이나요? <laughs> 이것도 발등에 덮여져 있어서 핑크색으로 보통 운동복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신으면 좋아요. 자, 발가락 움직이는 거 다 보이시죠? <laughs> 약간 킥복싱 양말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킥복싱 양말 아세요? 피디님들? 몰라요? 이렇게 막 공격적인 양말이 있어. 자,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발가락 다 덮여 있으면서 구멍이 나져 있는 이런 디자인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안에 밴드가 있어서 더 많이 벌어지는 거를 좀 잡아주기도 하고 좀 더 시원하게 신을 수 있고, 처음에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약간 발레리나처럼 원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디자인에서 이제 계속 파생돼서 이렇게 하나짜리 밴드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예쁘게 야자수도 있답니다. 이것도 제가 좀 좋아하는 건데 이건 색깔이 밝아가지고 조금 너무 해졌죠? 많이 신어서 그래요. 그리고 이것도 핑크색. 이런 것도 여름에 포인트로 하나 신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 겨울에 나왔던 것 같은데 확실히 조금 더 약간 도톰한 느낌도 조금 있고, 이거는 땡땡땡땡 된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도 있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갖고 있는 건 저는 보통 필라테스복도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많이 입기 때문에 그때마다 매치해서 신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선생님들이 보면 선생님 토삭스 진짜 많네요 하겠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엔 이렇게 knee socks 봄에 간절기나 겨울에 신으면 진짜 따뜻해요. 그래서 요거는 발가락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발가락 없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불편하다기보다는 따뜻하려고 신었는데 발가락이 나오니까 조금 요상한 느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이 뚫려 있는 것도 있고 막혀져 있는 것도 있어요. 레깅스 위에다가 같이 신으면 진짜 좋고, 아 그리고 이거는 토삭스 코리아에 들어가면 테비노어라는 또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에서 나온 knee socks인데 이렇게 발가락이 다 나눠져 있지가 않고 우리가 진짜 신는 양말처럼 되어 있거든요. 뒤에도 다 마찬가지로 발판이 되어 있는데 장점이 있죠. 확실히 양말처럼 생겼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더 부담스럽지 않게 처음에 시도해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양말을 신고 운동을 잘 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신어본 결과 발가락 양말이 확실히 운동할 땐 뽀송해요. 그리고 이게 약간 발 안에서 발 느낌이랑 양말이랑 따로 노는 느낌? 발가락 하나하나 움직임을 느끼지 못하고, 그리고 발가락에 확실히 땀이 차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불편했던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빨판이 없는 건데 이건 잘 보고 사시면 돼요. 제가 잘못 시켜가지고. <laughs> 이거는 그 테비노어 제품인데 제가 잘못 보고 시켰어요. 제 잘못인데 잘 보고 시키셔야 돼요. 이렇게 발판이 없는 제품, 그냥 양말 같은 이런 제품도 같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이것도 예전에 쓰시는 건데 이거는 뭐라 그러죠? 니토, 이거 토시처럼 신는 거, 발토시라고 해야 되나? 발토시 같은 거예요. 추울 때는 레깅스 위에다가 하나 더 신어서 좀 더 따뜻하게 보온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봄 신상도 또 샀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아직 뜯지도 않고 제가 새 거 갖고 왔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 샀고 봄이라서 또 이렇게 예쁘게 꽃까지 해가지고 귀엽게 나왔더라고요.
Binggraefit.
자, 오늘 이렇게 제 토삭스들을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토삭스들을 보면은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토삭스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그리고 내가 운동할 때 아직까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다면 그냥 그 토삭스 그대로 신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하나를 신었는데 조금 불편하다, 뭔가 운동할 때 불편했다, 그러면은 다른 거를 조금 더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토삭스를 아직 신어보지 않으신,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저는 한 번쯤 신어보시는 거를 꼭 추천드려요. 정확하게 나의 발의 움직임들을 좀 더 인지할 수 있어서 좋으실 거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맞아, 운동할 때 발에 땀이 많이 나요. 발바닥에 땀 때문에 미끄러지는 것들을 이 양말이 잡아주기도 하니까 저는 추천드립니다. 운동은 장비빨이죠. <laughs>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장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각자에게 맞는 제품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빙그레쌤과 운동하기 시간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
Binggraefit.